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산란하시어 드러내놓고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제자들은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몰라 어리둥절하여 서로 바라보기만 하였다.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 품에 기대어 앉아 있었는데 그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였다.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그에게 고개짓을 하며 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 여쭈어보게 하였다. 그 제자가 예수님께 더 다가가 주님, 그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리고 빵을 적신 다음 그것을 들어 시몬 이스카리옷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유다가 그 빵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다. 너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여라. 식탁에 함께 앉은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에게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아무도 몰랐다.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주머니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예수님께서 그에게 축제에 필요한 것을 사라고 하셨거나 또는 가난한 이들에게 무엇을 주라고 말씀하신 것이려니 생각하였다. 유다는 빵을 받고 바로 밖으로 나갔다. 때는 밤이었다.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도 영광스럽게 되셨다. 하느님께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셨으면 하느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너희는 나를 찾을 터인데 내가 유다인들에게 말한 것처럼 이제 너희에게도 말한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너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나중에는 따라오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베드로가 다시 주님, 어찌하여 지금은 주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까? 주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목숨까지 내놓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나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겠다는 말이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는 이 한 해에 이 거룩한 주간이라는 이 성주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성지주일날 예수님께서 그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성지주일을 지내면서 저는 문득 그때 어, 그날 어, 묵상을 하면서 이천 년 전 그 평화의 도시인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이 우리에게 또 다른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것은 어떤 지형적인 예루살렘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그 묵시록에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든다라는 그 새 예루살렘. 결국 새 예루살렘은 지금 이스라엘 땅에 그 예루살렘을 새롭게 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새 예루살렘이 바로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모상으로서 새롭게 회복되는 그것이 새 예루살렘의 또 다른 회복의 의미라는 것으로 알아들어야 돼요. 어떤 눈에 보이는 어떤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당신의 방법으로 새롭게 회복시키시는. 그래서 우리는 새 예루살렘이기도 하죠. 새 시온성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구약에 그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다면 이제는 신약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수난을 통해서 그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바오로 사도는 그 고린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에 그, 어, 그들이 간음의 죄를 저지른 것을 보고 어, 그들의 몸을 다시금 일깨워 주죠. 그들이 세례를 받고 이제는 뭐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전이 아닙니까?
결국 우리 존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성주간을 지내면서도 다시금 우리는 이 성주간 월요일인 어, 그 복음에 등장하는 그 라자로와 더불어서 마리아와 마르타. 근데 어제도 등장했고 오늘도 등장한 인물이 있죠. 누구예요? 유다. 예? 이스카리옷 유다가 등장하죠. 어제는 또 뭐 그 마리아가 기름을 이렇게 붓고 바르는 그걸 보고 또, 어, 그가 이렇게 말하죠. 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어, 근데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뭐라고 했어요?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그 빵을 적셔서 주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대답하시고 나서 빵을 적신 다음 그것을 들어 시몬 이스카리옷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유다가 그 빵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 그러죠. 우리가 <clears throat> 어제의 복음과 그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쩌면 그 이 사순 시기 동안에 어, 제수요일 날 어, 세 가지를 실천하라고 그랬죠. 뭐였죠? 예. 다른 분들은 뭘 세 가지 뭔지 보면 모르네. 예. 그게 자기 삶의 주소예요. 뭔지도 모르고 지금 사순 시기를 지내는 거예요. 기도, 단식, 자선. 이것은 그냥 행위 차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어떤 원죄의 그, 어, 유혹, 원죄의 선악과 나무 열매를 따먹은 그 원죄와 더불어서 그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서도 유혹을 받으시죠. 그리고 우리는 어, 사순 제일주일에 또 그 광야에서 예수님 유혹당하는 유혹사를 또 우리는 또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유혹이라는 것은 어, 죄가 성립하기 전에 어, 사탄은 어, 그 사람을 하나님과 떨어지게 하려고 기회를 노리면서 계속 호시탐탐 그 사람을 이렇게 어, 다가가는데, 어떤 유혹이라는 그것을 통해서 뭐예요? 그 죄를 짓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는 뭐예요? 육의 욕망, 또 눈의 욕망, 그리고 뭐예요? 세상살이에 대한 자만. 이것이 그 창세기 삼 장의 그 유혹을 요한복음사가는 또 그렇게 세 부류로 어 이렇게, 그것이 결국 어 하와가 뭡니까? 쳐다봤죠? 선악과 나무를 쳐다보니 과연 먹음직스러웠다. 이게 뭐예요? 육의 욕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것을 먹으면은 처음에 뭐예요? 눈으로 보니까 탐스러워 보였다고 했죠. 이게 눈의 욕망이에요. 그 다음에 먹음직스러웠다. 육의 욕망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먹으면 내가 슬기로워질 것 같아. 이게 세상살이에 대한 자만이에요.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다고 요한복음사가는 적어놨죠. 근데 우리는 그 어제 이스카리옷이 그 마리아가 삼백 데나리온 큰 돈에 그 기름을 붓는 걸 보면서 저거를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는, 주면은 그런 생각을 했다고 그래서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건 어떤 자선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어, 빵을 받아 먹었다고 그랬어요. 이건 어떤 육의 욕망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한 인물, 우리는 이스카리옷 유다가 왜 저럴까? 그러지만은 나는 또 다른 유, 유다예요. 눈의 욕망, 육의 욕망, 세상살이에 대한 자만, 이것이 우리를 끊임없이 뭐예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무슨 이 이스카리옷 유다에 대해서 뭐 왜 이렇게 했는가, 그것을 나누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리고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그 베드로, 베드로는 자신의 그 목숨까지 내놓겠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시죠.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배반할 것이다. 이미 다 알고 계셔요. 우리 인간 됨됨이를 뭐예요? 예수님 다 알고 계신다는. 그래서 보면은 뭐 그 열두 제자들 중에 어 유다 빼고는, 응? 베드로 빼고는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뭐 다 예수님을 충실히 따랐냐? 다 뭐예요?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렸죠. 응? 우리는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수난에 이르게 되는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스카리옷 유다가 보면 그 몫을 차지했다. 그런 것으로 그렇게 단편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면 안 되죠. 어떻게 보면은 그 몫을 차지했다기보다도 그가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어떤 선택에 있어서 그가 그런 구실을 했을 뿐이에요. 왜? 그가 그 성전에 성전세를 내고 이러기 때문에 성전의 사제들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팔아넘겼다고 표현하지만은 예수를 소개해 주는 데 있어서 이 어, 이스카리옷 유다는 뭡니까? 그 성전의 사람들을 알기 때문에 그들의 유혹에 또 넘어간 거죠.
그러면서 그, 어, 이스카리옷 유다가 예수님 팔아넘겨서 죽이려고 그랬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한 입회에서 예수님을 그냥 소개해 줬을 뿐인데 그게 팔아넘겨진 거예요. 거기에도 돈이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이거는 빵. 응? 평상시에 그의 삶이 뭡니까? 육의 어떤 그것에 솔깃해 있다는 거예요. 응? 그리고 더불어서 뭐예요? 그, 어, 남보다는 자기 실속을 채우려고 도둑질까지 하면서 어, 그것은 결국 나의 본 모습을 이 예수님께서 팔아 넘겨지는 그 상황 속에서 바로 내가 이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어제는 라자로가 예수님 덕분에 살아났잖아요. 근데 나는 뭡니까? 덕분에 세례를 통해서 나는 예수님 덕분으로 나는 죽어야 될 그 운명에서 뭐예요? 다시금 구원의 길로 다시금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금 살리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아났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나 중심적으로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충족되기 위해서, 채우기 위해서 뭐예요? 또 다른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성주간 화요일 이 어, 말씀 전례를 통해서 우리는 어제부터 해서 이제 그 이사야서의 첫째, 둘째, 셋째, 넷째까지 이렇게 주님의 종의 노래를 듣고 있어요. 그 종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종은 오로지 그 주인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어, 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 열두 제자들, 이들은 예수님을 따를 목적이 있죠. 그것이 우리가 공관복음에 보면은 제베대의 어머니도 뭐예요? 출세를 위해서. 응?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딴 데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뭡니까? 예수님 왜 따라가요? 예수님이 처음 그들을 제자 네 명을 갈릴리아 호숫가에서 나를 따라라 했잖아요. 따라서 그들이 따랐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이제 때가 돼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이것도 뭐예요? 따라야죠. 처음에 따라라고 한 거는 그냥 어느 시점까지 따르다가 말, 말하라는 게 아니라 죽을 때는 뭐예요? 같이 죽자 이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그 어떤 미국의 어떤 그 우리 교회에서 조금 이렇게 갈라진 형제, 개신교의 어떤 침례교를 해가지고 침례교회는 물이 다 빠졌다가 이렇게 세우잖아요. 예? 근데 제가 어느 인터뷰, 그 인터넷에 보니까 이 목사가 세례를 받을 때 뭐라는 줄 알아요? I kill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를 죽인다 이렇게 해요. 어떤 면에서 세례는 옛사람이 죽고 부활하는 것이 세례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끝까지 믿는 게 뭐예요? 세례 때 그 전에 지은 죄는 뭐예요? 다 사해진다고 그러죠. 그게 왜냐면은 그 순간에 내 존재는 그냥 그대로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뭐예요? 옛사람을 죽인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에 뭐예요? 새 사람, 바로 새로운 존재로 다시금 이렇게 세운 게 세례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로마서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것을 여러분들 모르십니까? 그랬어요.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성삼일, 성금요일과 성토요일, 부활성야 때 어떻게 돼요? 다시금 예수님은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셔요. 우리를 위해서. 그러나 우리는 부활성야 때 뭐예요? 다시금 세례성사를 갱신하죠. 서약을 갱신하잖아요. 이 의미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신 것에 나도 뭐예요? 다시금 세례 때 그 사건처럼 나도 함께 죽고 묻히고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금 세례 때 했던 그 신앙을 뭐예요? 다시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뭐 예식에 참여하고 뭐 앞에 절하고 보면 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는 실제로 이 성주간에 예수님이 팔아넘겨지는 그 과정 속에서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나임을 통절해야 돼요. 그냥 역사적으로 그냥 이스카리옷이 넘기고 보면 뭐 병사들이 잡아가고 그 사람의 그 내면 내면에 다 나의 모습이 아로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거를 깨달을 때 궁극적으로 뭐예요? 이천 년 전 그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이시여 하고 소리 지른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는 장본인은 뭐예요? 바로 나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러지 않고 그냥 연극을 보듯이 그냥 구경하듯이 또 이 성주간을 지내고 그냥 하다 보면은 그냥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거래도 나와는 상관이 있다 없다? 아무런 상관없어요. 그냥 삶은 계란 올해도 하나 먹는 거예요, 그냥. 응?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여러분들, 이 반복되는 나의 어떤 패턴들, 이번에는 우리가 이 성주간을 지내면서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예수님을 죽게 하는 장본인이 나라는 것을 깊이 깨달, 깨달으면서 진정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내 옛 인간이 어떻게 해? 다시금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돼요. 바오로 사도는 분명히 자신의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종으로 삶을 살면서 제가 참 널리 암기하고 또 되뇌이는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신다. 그 앞절에 뭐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십니다. 나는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게 아니라 먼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돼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눈의 욕망, 육의 욕망, 세상살이의 이 자만, 이게 내가 끊는다 해서 끊어져요? 보면 다 유혹거리고 내 육은 끊임없이 죄를 지으려고 하고 세상은 나를 계속 부추기고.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요. 죄를 이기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걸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처음 공생애 전부터 마귀가 유혹을 하잖아요. 그리고 공생애 중에도 계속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사람들 안에 들어가서. 응? 근데 이 사탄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겟세마네에서 그, 그 고뇌에 빠져서 공포감에 그럴 때 사탄이 지켜보죠. 그러면서 아마 저러다가 십자가 못 질 거야. 근데 어? 예수가 십자가를 못 박아라 해가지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거기서도 계속 사탄은 따라가요. 아이, 저 정도에서 끝내겠지. 근데 골고다 언덕 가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가 죽어버린 거예요. 사탄은 뭐예요? 상상치도 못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데 저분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탄들은 아주 기뻐했어요. 왜냐면 야, 우리가 승리했다. 그들은 뭐예요? 한계가 거기까지예요. 그러나 죽고 났는데 살만 살아났잖아요. 이건 하느님의 완벽한 시나리오예요. 사탄도 생각하지 못한 시나리오를 하나님은 이미 구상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죄를 이기는 방법을 뭐예요? 자신이 죽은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러잖아요. 제가 뭐 이런 말 하지만 우리가 어느 모 기업의 회장이 죽었잖아요. 얼마 전에. 근데 그분이 법정에 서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그분이 죽었으니까 법, 법정에 설 수 없으니까 그 법의 효력도 뭐예요? 더 이상 그 사람을 구속하지 못하는 것이죠. 죽으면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죄악에 시달리고 죄를 안 지어야 하면서도 끝까지 내가 살려고 하니까 죄는 끊임없이 내 안에서 요동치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버리면은 죄는 더 이상 나에게 엄습을 못해요. 우리는 그거를 깨닫지를 못해요. 내가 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도 또 내가 살려고 또 한 그 예수님한테 뭘 또 들어달라고 그래요. 죽으면은 죄가 어떻게 사탄이 더 이상 괴롭힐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뭐예요? 다시 살아났죠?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절대적으로 머무르려고 다름질 칠 때 뭐예요? 죄의 세력은 나에게 더 이상 거전처럼 나를 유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이 성주간 때, 이 월화수 이렇게 지내는 동안에 바로 그 장본인이 바로 나라는 걸 깨닫고, 그리고 더불어서 성삼일에 바로 예수를 죽이라 했던 그 장본인도 나고, 그거를 주입하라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거를 통찰해야 돼요. 그럴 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아서 돌아가실 때 빨리 뭐예요? 나도 가서 옛 사람이 못 박혀 죽는 거예요. 그럴 때 부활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일으켰듯이 나를 다시금 뭐예요? 다시 새 생명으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냥 머리로만, 눈으로만, 몸으로만 지내는 이 성주간과 성삼일이 아니라 내 영혼육이 온전히 뭐예요? 그게 몰입될 때, 예수님의 그 발자국에 나의 발자국에 함께 할 때, 예수님이 하셨던 그 그대로 합할 때 어떻게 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어디 저 동남아시아나 어느 나라 필리핀이나 이런 데 되면 매년 또 성한 사람을 못 박잖아요. 어? 근데 하나님은 그거 보고 마음 아프셔요. 왜? 이천 년 전 예수님 그 죽음으로 영원한 효력을 드러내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막 고통을 막 쓰디쓴 그, 그 고통을 겪으라는 게 아니라 그 죽음에 온전히 내가 봉헌하고 합하기만 하면 돼요.
그 수난의 공로가 나에게 온전히 미쳐지도록 그것에 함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진정으로 이 한 주간이 뭡니까? 그 말 그대로 거룩한 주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삼일이 뭡니까? 내 존재 자체가 또 바뀌는 그 신비가 이루어지는 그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시금 이스카리옷이, 그 사탄이 이스카리옷에 들어갔다고 그랬어요. 우리들도 육의 욕망, 눈의 욕망, 세상살이의 자만으로 얼마만큼 사탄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존재인가. 우리들도 이 거룩한 주간에, 이 성삼일에 다시금 우리의 이 옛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힐 수 있는 은총을 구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드리도록 합시다.